토성은 대규모 위성계를 가진 놀라운 행성입니다. 현재 알려진 위성의 수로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는 것이 이 토성인데요. 어찌된 일인지 그 위성들은 모두 타이탄의 그늘에 가려 눈에 띄지 않습니다. 확실히 타이탄은 독자적인 물의 구성을 가진 멋진 천체이며 토성 최대의 위성이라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는데요. 다만 다른 위성들도 자랑할 만한 점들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럼 타이탄에 버금가는 크기를 자랑하는 토성의 위성, 레아에 대해 우리들은 어떤 것을 알고 있을까요? 여기는 Topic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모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루이의 별. 레아의 존재에 대해서는 꽤 이른 시기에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 위성은 천육백칠십이 년 이아페투스, 디오네, 테티스라는 토성의 대형 위성 세 개와 함께 발견되었는데요. 발견한 것은 위대한 천문학자인 조반니 카시니입니다. 그는 자신이 발견한 위성의 이름을 루이의 별이라 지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자신의 후원자이자 프랑스의 통치자였던 태양왕 루이 십사 세의 경의를 표한 것입니다. 현재 레아라는 명칭은 그로부터 일 세기 반 이상이 지난 천팔백사십칠 년에 존 허셜이 올림피아 신들의 어머니인 거인족의 이름을 따서 지은 것입니다. 오랜 기간 우리는 레아를 망원경으로만 연구해왔는데요. 이 위성은 타이탄은 물론이고 달보다도 훨씬 작아 직경이 불과 천오백이십칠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곤 해도 토성의 다른 위성은 레아의 크기에조차 미치지 못한답니다. 레아는 사 일 반에 걸쳐 토성을 한 바퀴 돕니다. 자전주기도 이와 같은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대부분의 위성처럼 레아는 토성에 대해 항상 같은 면을 향하고 있습니다. 레아의 밀도는 매우 낮아서 일 세제곱센티미터당 일 점 이삼칠 그램밖에 되지 않는데요. 조금 더 낮았다면 토성과 마찬가지로 레아와 같은 크기의 물로 이루어진 바다에 뜰 수도 있었을 겁니다. 또한 이 위성의 대부분은 물로 구성된 얼음으로 약간의 암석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레아의 반구 중 공전궤도의 진행 방향을 향하고 있는 쪽은 한결같이 밝고 끝없이 펼쳐진 설원처럼 보입니다. 또는 더 정확히 말하자면 눈과 먼지에 희미하게 덮인 광활한 스케이트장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반대쪽의 반구는 전혀 다른데요. 그 표면은 밝은 줄무늬 모양으로 구분된 어두운 반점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런 특이한 구조를 설명하는 주요 가설 중 하나가 얼음 화산입니다.
이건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는 현상일 거예요. 태양계 변방에 있는 천체에서는 화산이 물로 구성된 얼음이나 암모니아, 이산화탄소와 같은 차가운 화합물을 용암처럼 분출합니다. 만약 레아가 물로 구성된 얼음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유로파와 같이 그 지하에는 바다가 존재할 거예요. 혹시 어쩌면 이 바다에서는 생명이 탄생할지도 모르죠. 다만 망원경으로 이런 것을 증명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기보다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것입니다. 게다가 그것이 얼음 화산이라면 왜 레아의 한쪽 반구에서만 관측되는 것인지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결국 우주 탐사선을 이용한 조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이 토성 방향으로 향하고 있던 두 기의 보이저였습니다. 최초의 사진과 첫 낙담. 레아의 첫 번째 사진은 바로 이 보이저가 천구백팔십 년부터 팔십일 년에 걸쳐 토성계를 방문했을 때 촬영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실망감이었는데요. 얼음 화산의 뚜렷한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아무래도 이 위성의 내부가 거의 분화되지 않아 바다가 없는 것처럼 보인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레아는 적어도 단단한 지표를 가진 비교적 대형 천체의 특징적인 코어, 맨틀, 지각을 가진 지질 분화를 부분적으로 일으키기에는 충분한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어쩌면 분화가 무언가에 의해 방해를 받았던지 또는 끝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게다가 맨틀이 너무 얇아서 마치 수성처럼 질량의 대부분이 코어에 집중된 것일지도 모르고요. 그런데 레아의 진행 방향의 반구에 있는 밝은 줄무늬 모양은 실제로는 산맥과 골짜기 같습니다. 이 지형들이 형성된 이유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먼저 태양계 전체에서 볼 수 있는 지각의 수축 현상입니다. 어떤 천체도 형성된 초기 단계에서는 매우 고온입니다. 그 이유는 물질의 중력 붕괴가 일어나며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 이윽고 천체가 차갑게 식습니다. 차가워진 천체는 수축합니다. 이는 물리 수업에서 배우는 것으로 누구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레아가 공전하는 토성 쪽에서 받는 중력에 의한 섭동입니다. 아마 실제로는 두 이유 모두 마찬가지로 관여되어 있을 겁니다. 어느 쪽이든 레아의 얼음 아래에 바다가 있을 거란 이야기는 없었던 일이 되었습니다. 즉, 생명이 존재할 것이라는 가설도 부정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보이저가 지금까지도 과학자들의 논의가 계속되고 있는 다른 현상을 발견하였는데요. 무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레아에 고리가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보이저가 통과한 곳은 레아로부터 상당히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보이저의 소재는 현재 기준으로 보았을 때 성능이 나쁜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무언가 색다른 것을 촬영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충분한 강도의 자기장을 가진 행성은 대체로 그렇듯이 토성 또한 태양이 방출하는 전자를 우주 공간에서 포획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입자들은 지구에서도 존재하는 방사선장의 형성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레아의 주변에서는 입자가 마치 무언가의 장애물에 닿은 것처럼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속도가 저하되고 있는 것인데요. 당시 과학자들은 이 현상에 거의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데이터가 너무나도 적었기 때문에 이 현상에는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죠. 레아의 연구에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은 그 유명한 카시니가 등장하고 나서였습니다. 새로운 발견과 새로운 의문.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탐사선 카시니는 레아에 처음으로 접근하여 지표면의 상공 오백 킬로미터를 통과하며 우리에게 많은 정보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탐사선 덕분에 우리들은 이 특이한 위성의 멋진 사진을 촬영하고 지형을 상세히 조사하여 그중 몇 가지의 이름을 붙일 수 있었는데요. 카시니는 이십오 년 전 보이저에 의해 관측되어 잊혀져 가고 있던 그 현상이 실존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맞아요. 토성의 방사선 고리에서 나온 전자가 위성의 주변에서 분명히 입자의 속도를 줄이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현상은 다른 곳에서는 전혀 관측되지 않았습니다. 디오네와 테티스 주변에서도 입자의 속도 저하가 발견되긴 했는데요. 하지만 탐사선이 이 위성들의 그림자에 있었을 때는 원래 있어야 할 입자의 흐름이 단번에 끊겨 있었지만 레아의 경우에는 그것이 서서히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입자가 먼저 무언가 매우 작은 천체에 의해서 그 후에는 레아 본체에 의해 브레이크가 걸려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천팔 년이 되어서야 과학자들에 의해 처음으로 레아의 진정으로 고리가 있을 것이라는 제대로 된 가설이 제시되었는데요. 또한 가설의 저자들은 더 나아가 입자의 흐름이 단계적으로 감소되는 모습에서 세 개 정도의 고리가 있는 것은 아닐까 추측했습니다. 과거 비슷한 형태로 천왕성에도 고리가 있다고 추측되었으며 나중에 그것이 완전히 증명된 것도 이 가설을 뒷받침하게 되었습니다. 목성과 해왕성에도 고리가 있지만 토성처럼 밝게 눈에 띄는 아름다운 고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위성에도 고리계가 존재할 수 있는 것일까요?
이는 너무나 뜻밖의 가설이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과학계 다수로부터 회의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레아의 고리는 먼지와 우주의 작은 돌로 이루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수색하는 것이 토성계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카시니의 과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 근접 통과를 통해 촬영된 사진에서 그럴 만한 것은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고리의 존재는 의문으로 남게 되었고 다른 가설이 등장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카시니는 레아에 산소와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진 대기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지구상에서 관측된 기압의 수조분의 일로 아주 희박한, 말 그대로 거의 눈에 띄지 않는 것이었지만 역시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전자의 속도가 떨어진 것은 이 대기에 부딪혔기 때문일까요? 하지만 고리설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많은 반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작은 돌보다 큰 천체의 다수가 이런 미량의 대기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현상은 웬일인지 레아에서만 관측되고 있는데요. 게다가 수학 모델에 의하면 레아에는 안정된 주의 궤도상에 고리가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디오네와 테티스에는 그것이 없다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타이탄은 어떨까요? 타이탄에는 매우 두꺼운 대기가 있기 때문에 고리 입자가 대기에 부딪히며 타이탄 본체로 낙하합니다. 이는 역시 다른 어떤 사고방식보다도 입자의 브레이크 현상과 그 특성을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즉, 레아의 고리가 존재하는가 아닌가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입니다. 어쩌면 단순히 입자가 너무 작아서 카시니의 관측기기로는 검출할 수 없었을지도 모르죠. 어쨌든 이는 다음 세대의 과학자들에게 있어서의 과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에스엔에스에 공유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곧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